응, 응.
<laughs> 응.
할아버지라지? 사람 죽인다.
레오 발톱 깎아야지. 어휴, 이게 뭐야, 이게. 이렇게 봐, 발톱. 어. 너무 많이 길었지? 응?
<laughs>
응, 기다려. 봐. 잘했어. 잘했어. 여기 아직도 길다. 기다려. 너무 많이 길었지? 아이고, 됐다. 가만있어봐. 이제 또 보자. 만져보자. 응, 좋았어. 둘. 음. 응, 좋았어. 음, 어, 착해. 착해, 착해. 응. 귀 닦아야지. 귀. 닦자. 음, 착해. 귀, 아이, 지지. 오, 지지야. 오, 또 귀가 지지네. 음, 아, 지지지?
연세가 많아갖고, 레오가.
<laughs> 돌아 누워.
<laughs>
저쪽, 저쪽. 반대. 이쪽, 이쪽, 이쪽. 이쪽 해야지. 돌아. 돌아 누워. 돌아. 누워, 이제. 누워. 옳지. 아이고, 지지야. 아이고, 지지야. 이쪽이 더 지지가 더 많이 나오네. 음? 음.
응, 응, 눈곱도 닦고. 됐어? 됐다. 그치? 이렇게 멋진 모습 모찌한테 보여주자. 알지? 우유유유유.